안녕하세요. 기초 of 기초 제칠 강 이번 시간에는 HighestSince, LowestSince 함수에 대해서 어, 배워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삼 강에서 어, highest와 lowest 함수를 배워봤었는데요. 어, highest와 lowest 그리고 HighestSince와 LowestSince 함수는 어, 상당히 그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함수입니다. 물론 함수명은 좀 비슷해 보이지만 아, 결과값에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Highest와 lowest 함수는 현재봉을 기준으로 과거의 값들 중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가져오죠. 아, 그런데 highest since와 lowest since는 어떤 특정한 조건이 만족한 이후, 즉 어떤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한 이후에 그 이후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값, 그 이후부터 시작해서 가장 작은 값을 가져오는 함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highest와 lowest의 약간 어떤 반대의 개념이죠. 현재의 위치로부터 어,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의 어떤 위치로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의 가장 큰 값, 또 현재까지의 가장 작은 값을 출력하는 어, 함수가 highest since와 lowest since 함수가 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그 정의를 살펴보면요. 특정한 때 이후의 최고값 또는 최저값을 가져온 함수라고 어, 제가 여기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형식에는 두 가지 형식이 있는데요. 어, 물론 highest since와 lowest since는 같은 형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value when과 똑같은 세 개의 옵션 또는 네 개의 옵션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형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형식을 먼저 보면요. highest since 만족한 위치. 여기는 우리가 일, 이, 삼 이런 정수를 쓰죠. 그 다음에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출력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조건이 만족한 이후에 가장 큰 출력값, 조건이 만족한 이후 가장 작은 출력값을 어, 화면상에 쭉 뿌려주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옵션은 어, 마지막 그 네 개, 네 번째 제사의 옵션이 하나 더 있죠. 어, value when처럼 어떤 출력 위치, 즉 출력 위치를 오른쪽으로 밀고 왼쪽으로 밀 수 있는 그런 shift 옵션이 네 번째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정수 값으로 사를 주게 되면 우측으로 결과값을 네 봉을 밀게 됩니다. 마이너스 값을 주게 되면 좌측으로 밀게 되고요. 그리고 어, value when과 마찬가지로 캔들이 어, 존재하지 않는 곳은 어, 출력하지 않습니다. 어, 일목균형표의 그 선행 span처럼 어, 캔들이 없는 곳까지 뿌려주는 것은 아니고요. 캔들이 존재하지 않는 곳은 어, 우측으로 shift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캔들이 생길 때마다 어, 우측으로 계속 shift를 하게 되죠.
어, 그리고 어, 조건과 출력값에 쓸 수 있는 어, 그런 값의 예를 보시면 어, value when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종가나 이평선, MACD, TRIX, 그리고 우리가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지표의 값을 이 두 가지 위치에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HighestSince 일, close up. 자, close up 함수도 우리가 이미 배웠죠. 어, close up 어, 종가가 이십이평선을 close up한 이후에 가장 큰 종가의 값. 보시면 어, 종가가 이십이평선을 상향 돌파한 이후 최고 종가의 값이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다음 두 번째는 LowestSince 일, close up 종가가 십이평선을 close up한 이후에 가장 작은 트릭스의 값. 종가가 십이평선을 상향 돌파한 이후 최저 트릭스의 값을 화면상에 뿌려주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예시는요. HighestSince 일, 거래 대금이 백억, 백억이죠. 거래 대금이 백억보다 큰 이후에 가장 큰 MACD 값. 그래서 거래 대금이 십억보다 큰 이후 엠에이씨디의 최고값을 엠에이씨디의 그 보조지표 위에 우리가 뿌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요. 어, LowestSince 일, date not date 일은 어, 날짜가 바뀐 거죠. 날짜가 바뀐 이후에 가장 작은 시가의 값. 우리가 분봉이나 틱봉에서 어, 각 candle의 시가가 있죠. 그 시가 중에서 가장 작은 시가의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당일의 최저 시가의 값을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예시인데요. 어, HighestSince 일, close up TRIX 구, 제로. 자, 트릭스가 영선을 close up한 이후에 최고 종가의 값. 자, TRIX 지표의 값이 영선을 close, close up한 이후에 최고 종가 라인. 자, 이 마지막 예시는 우리가 차트 구성할 때 많이 쓰는 그런 수식이죠. 어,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HighestSince는 특정 이벤트 이후에 최고의 값만 계속 뿌려줍니다. LowestSince는 특정 이벤트 이후에 가장 작은 값을 계속 뿌려주게 됩니다. 어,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미션을 두 가지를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day high 함수, 그 다음에 day low 함수, 이 두 가지 함수가 있죠. 이 두 가지 함수를 우리가 highest since와 lowest since를 이용해서 똑같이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구현해 보시고요.
다음 두 번째 미션은 어, 우리가 그 해선이나 선물을 거래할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어, 전략이죠. 어떤 특정 시간대의 최고가와 최저가를 장 종료 시까지 나타내기라고 어, 제가 두 번째 미션으로 적어놨습니다. 이 두 가지 미션을 어, 화면을 잠시 멈추신 뒤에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나서 어, 저와 함께 답을 맞춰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어, 다 만드셨다고 하고요, 치고요. 어, 미션 일부터 어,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수식 관리자 부르시고요. 새로, 어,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day 함수 비교. 자, 수식 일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day high, 수식 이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day low. 자, 내부 함수로 만들어져 있죠. 수식 삼은 highest since를 이용한 day high, 수식 사는 lowest since를 이용한 day low를 day low에 대한 수식을 만든 뒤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수식 일은 day high를 그대로 쓰면 되죠. 괄호, 함수기 때문에 괄호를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day low를 쓰신 다음에 또 괄호. 다음 수식 삼은 day highest since, highest since를 이용해서 day high를 구현하면 되겠죠. 일, 날짜가 바뀐 이후에, 우선 많이 해보신 그런 어, 형식이죠. 날짜가 바뀐 이후에 가장 큰 고가의 값. 이렇게 하면 어, day high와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수식 사는 day low 함수를 만들어야죠. 그래서 일, date not equal date 일 D A T. 자, 날짜가 바뀐 이후에 가장 작은 저가의 값. 자, 라인 설정 가셔갖고요. day high는 파란색으로, day low는 검정색으로. 네, 똑같은 day high의 기능을 하는 것은 같은 파란색으로 점선, 네, 같은 검정색으로 점선. 스케일은 가격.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네 개의 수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네 개의 라인이 표시가 돼야 하는데 아마도 두 개의 라인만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어, 두 개, 어, 네 개의 수식이 두 개의 라인만 표시됐기 때문에 아마 같은 값들이 있는지 우리가 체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를 클릭해 보시면 day high가 천팔백십 원, 그 다음에 highest since가 천팔백십 원, 그 다음에 day low가 천오백육십 원, lowest since가 천오백육십 원, 이렇게 두 개씩 같은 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day, day high 함수를 day highest since로 구현을 했고요. day low 함수를 lowest since로 구현을 해봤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미션이죠. 오전 영문포에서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의 최고가와 최저가를 표시하는 수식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걸 일단 지우고요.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아홉 시에서 열 시 최고 최저가, 수식 일에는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고가, 수식 이에는 저가. 자, 먼저 어, 아홉 시이기 때문에 영문포에서는 아홉 시는 어, 장 시작한 직후죠. 그래서 날짜가 바뀐 이후에 고가의 값을 먼저 가져와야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 구라는 변수에다가 highest since 일, date not equal date 원. 자, 날짜가 바뀐 이후에 고가. 자, 이렇게 되면은 장 종료 시까지는 무조건 최고가만 뿌려주겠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보고 싶은 어, 그런 수치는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이기 때문에 value when으로 한 번 더 걸러주면 됩니다. value when 일, 자, 우리가 time 함수 배워봤죠? 어, 우리가 데이트 함수에서 time. 자, 시간이 아홉 시보다 크고 그리고 time 함, 어, time 함수가 time 함수의 값이 열 시가 안 됐을 때, 자, 열 시 직전까지 요 사이의 시간대라면 에이치 구의 값을 뿌려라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시간대 사이에서는 이 에이치 구의 값을 계속 뿌려주다가 열 시가 넘어간 이후에, 즉 이 조건이 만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value when 함수의 특징은 조건이 만족하지 않게 되면 이전에 만족했던 값을 유지하기 때문에 열 시 직전의 값을 계속 유지하겠죠.
이것을 어, 수식이로 복사해서 넣은 다음에요. 어, 저가는 이렇게 변수명만 좀 바꿔주겠습니다. 그다음에 highest 대신 lowest, 그리고 날짜가 바뀐 이후에 저가, 그리고 어, 같은 시간대 안에서는 엘구를 뿌려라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라인 설정 가셔, 가셔갖고요. 조금 굵게, 저가는 검정색으로, 그 다음에 스케일은 가격, 작업 저장, 수식 검증. 그러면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는 고가와 저가를 찾고 그 이후에는 이미 찾아놓은 값을 계속 유지하겠죠. 여기 보시면 아홉 시, 아홉 시 십오 분 쭉 가서 여기가 아홉 시대의 마지막 봉이죠. 그리고 고가를 찾은 뒤에 그 이후에는 이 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계속 그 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 마찬가지죠. 전날도 전전날도. 자, 이러한 그 형식은 우리가 해선이나 어떤 그 해외 주식들을 거래할 때 거래가 많이 몰리는 시간대를 찾아가지고 그때의 최고가와 최저가 또는 종가, 시가를 찾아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시해 놓은 다음에 우리가 그 매매 전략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 HighestSince, LowestSince 이 두 가지 함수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 어, 질문 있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로 오셔갖고 질문을 주시면 어, 제가 바로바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아, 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나서 항상 그 좋아요가 몇 개인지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 좋아요가 좀 덜 달린 것도 있고, 어, 그런데요. 항상 보시고 나서, 어, 좀 괜찮다 싶으시면 어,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